안녕하세요. 행복선녀입니다. 2023년 72년생 쥐띠 만 51세 신년사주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총론. 목마른 용이 큰 물을 만나 뜻을 이루고자 하니 많은 사람이 그 혜택을 받고 기뻐할 형국입니다. 길성이 문을 엿보니 대문을 열어 길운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용이 여의주를 물었으니 좋아도 신기하며 세상에 나서 비로소 큰 것을 이룰 수 있게 될 기운입니다. 크게 물려받은 것 없이 자수성가의 운세이니 길운을 만나면 더욱 크게 되는 기운입니다. 어려움이 해결될 징후네요. 목마른 용은 뜻을 이루지 못한 능력자를 뜻합니다. 시운이 맞지 않았던 일이 있다면 비로소 좋은 인연이나 좋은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여의주를 물었으니 실제로 행사할 권력이나 능력이 생긴다는 의미이지요. 그렇지 않은 경우 지위가 높은 이와 친분을 쌓게 되기도 합니다. 대통의 기운과 월성이 함께하여 고통이 와도 문제가 되지 않으니 어려움이 생겨도 결코 실망하거나 주저해서는 안 됩니다. 다만 배우자나 식구 중에 환자가 있을 수 있으니 건강을 먼저 챙기는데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얻고자 하는 것이 재물이면 부자가 될 것이고 권리를 얻고자 하면 지위의 상승을 가져올 것이니 앉아서 기다리는 우매함을 버리고 분주하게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일은 소인들의 다툼에서나 생기는 법입니다. 제3자의 사소한 일에 관여하여 구설수에 휘말리지 말고 큰 뜻을 품었으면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것에 주저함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재물운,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시기가 도래하였으니 관록과 재물이 함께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룰 수 있을 만큼 이룰 것이니 재물로 인하여 고민하는 일이 있다면 여름을 지나고 나면 더 이상은 없을 것입니다. 지인들이 나를 찾아주어 재물을 불려줄 것이니 함께 분주히 움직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움직이지 않고 일확천금의 횡재를 믿고 재물을 투자하는 것에만 신경을 쓰고 재물을 얻으려 하면 월성이 자신으로부터 멀어져 도리어 남의 재물이 될 것이니 본인이 움직여서 얻을 수 있는 재물만을 탐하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운수가 대통하는 시기이니 타인의 의지나 횡재보다는 본인이 직접 얻으려는 노력이 있어야 크게 벌 수가 있습니다. 큰 일을 성사시켜 지위와 재물이 함께 들어오면 자신의 능력이 널리 알려지는 명예를 얻을 것입니다. 자신의 노력이 빛을 발하기 시작했을 때 횡재와 행운이 함께할 것이니 간혹 뜻하지 않은 경사로 인해 노력하지 않은 재물도 생길 수 있고 크게 기뻐할 일이 반드시 있을 징조입니다. 귀인이 재물을 들고 찾아오는 형국이니 분주히 움직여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직장 사업운, 머릿속에 있던 아이디어와 계획한 일이 있다면 결단을 내리고 실천에 옮기는 행동이 필요한 때입니다. 일의 진행 과정에서 약간의 어려움과 경우에 따라서는 모험이 따르겠지만 좋은 운의 흐름에 놓여 있으므로 충분히 어려움을 극복하고 실패를 비켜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것을 얻고자 하면 버려야 할 것이 반드시 있음을 깨달으시고 앉아서 소극적으로 움직이지 말고 적극적으로 외부의 활동 영역을 넓히고 개척하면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운이 적극적으로 움직일 때 일의 주인공이 되고 강하게 빛을 발하게 되니 모든 면에서 막강한 경쟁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영업 부문에서 활동하신다면 큰 성과를 얻을 것이며 직장에서는 자신이 기획한 일들이 통과되어 새로운 중책을 맡게 될 것입니다. 사업적으로는 기반이 다져지고 새로운 활로를 개척하게 되고 신규 투자처가 생기게 될 것입니다. 장사를 하시는 분은 업종의 변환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좋은 운의 흐름이니 실행에 옮기셔도 무난하겠습니다. 가정 건강운, 갈등을 빚었던 일들이 화목의 기운이 찾아들어 봄바람에 눈이 녹듯이 반목이 해소됩니다. 형제 자매들 간에 맺힌 감정이 풀리고 서로에게 필요했던 도움이 드디어 이루어지며 모든 일이 순탄하게 풀립니다. 크게 길화운의 기운은 가정에서부터 기운이 시작되니 운수 대통할 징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가족의 모든 사람이 서로에게 존중과 공손함을 보일 것이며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해야 함으로 감정의 대립도 갈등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근심을 서로 나누니 어려움이 있으면 반드시 돕는 사람이 생길 것입니다. 뜻하지 않은 도움이 큰 복이 되어 돌아오는 것은 좋은 운이 강하게 나를 이끌어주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다투는 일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귀인과 복은 화목하고 평화로울 때 찾아들어 제 빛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일이 바쁘게 진행되는 중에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일을 미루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건강을 유념하시고 가까운 곳이라도 산행을 하면서 휴식을 취해야 되겠습니다. 가시면 좋습니다. 먼 친지 중에서 상을 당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니 나이가 든 어른은 미리 찾아가서 인사라도 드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족 중에 잔병치레를 하는 사람이 있으니 환절기에 특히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이성 대인관계, 인연의 운이 대단히 좋은 시기입니다. 귀인의 운이 들어있어서 나를 찾는 이가 많아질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으면 반드시 주변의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운을 이끄는 하늘의 기운과 귀인이 함께 드는 시기이니 재물을 요구하지 않거나 대가를 바라지 않고 나를 위해 힘쓰는 사람은 모두 좋은 인연이 됩니다. 선남 선녀들은 하늘이 정해주는 좋은 배필을 만나게 되는 시기인데 가족 중에서 청춘 남녀들은 인연의 기운이 들어있으니 만나는 사람이 있다면 큰 복이 될 사람입니다. 좋은 인연이 찾아오는 운이라도 너무 처음부터 급하게 서두르고 조급하면 나에게 오는 복을 스스로 차내는 결과를 만들 것입니다. 인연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으면 신중하게 행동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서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의 작은 인연이 많은 사람을 몰고 올 것이니 작은 인연을 소중히 하시면 후 일에 도움이 클 것입니다. 월별 세운 1월 새로운 제안을 경계하십시오. 결코 자신이 중심이 될 수 없음이니 재물을 잃고 친구도 잃는 수가 있습니다. 주변 사람과 의견이 대립되어 마찰이 잦을 수 있습니다. 절대로 언쟁을 하거나 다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제3자의 일에 개입을 하면 맘고생을 심하게 할 것이니 다소 이기적인 모습이라도 자신의 입장만을 고집하여 묵묵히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얻으려 하지 않으면 잃은 것이 없으며 오히려 작은 재물이 꾸준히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2월 마음이 다소 답답한 달이네요. 위기가 오면 크게 느껴지는 달입니다. 하지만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의외로 가까이 있습니다. 재정적인 문제라면 이응 성씨나 기역 성씨에게 부탁을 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결과나 해법이 있을 것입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큰 어려움이 되지만 실천에 옮기면 그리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결자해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나서서 해결하면 막힐 것이 없으니 직접 해결하세요. 가정이나 집안의 문제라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3월 서산의 해는 지는데 갈 길은 멀고 젓가락 놀리듯 바쁘기만 한 발걸음과 같구나. 두 사람의 마음이 서로 다르니 하는 일을 끝내 이루지 못한다. 마음이 문제이니 문제는 욕심이로다. 손해를 보거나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되 매사에 목성목성을 가까이 하지 마라. 해는 중턱으로 넘어서고 갈 길은 먼데 넘어야 할 고개는 아직도 멀리 있는 형국입니다. 두 사람의 마음이 서로 다르니 이것이 마지막 어려움이 될 듯 싶습니다. 욕심을 버려야 하는데 이 또한 쉽지 않을 것입니다. 4월 변화가 넘치어 액운을 멀리하고 기운을 골라내는 달이군요. 만사가 형통하기 시작하니 즐거움에 즐거움을 더합니다. 만개한 꽃에 나비가 날아들 듯 사람들이 찾을 것이며 이로부터 재물이 크게 들어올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만나기 원하니 재록과 관록이 동시에 부귀를 맞이하였군요. 인연이 좋아서 연인을 만나면 천상의 배필을 만날 것이나 기혼자는 사랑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5월 비로소 기운이 찾아드니 때를 참고 기다렸다면 좋은 기운을 한껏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동쪽들의 매화가 하루아침에 꽃망울을 피우는 형국이니 기람도 크고 기쁨도 큽니다. 교만을 경계해야 하니 교만은 후 일에 좋은 기운을 멀리하게 됨을 지혜로서 깨달아야 합니다. 작은 것을 버리고 큰 것을 취하는 것이니 지나간 과오에 연연하지 말고 새로운 일에만 주력하시기 바랍니다. 길성이 비추니 나를 보호하는 기운이 있습니다. 6월 금으로 된 소반에 과실을 쌓고 꽃탑에서 잔치를 벌이는 괘입니다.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니 보기에도 참으로 좋음이 많으며 원수가 은인이 되니 도둑이 스스로 복종할 운세입니다. 이름을 사방에 떨치니 사람마다 우러러보고 부귀가 영달하여 앞으로의 광명을 예비하게 될 것입니다. 현실이 어려워도 앞날이 영광이니 근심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마셔야 합니다. 7월 상하가 화목하여 집안에 문제가 없습니다. 화목이 곧 기운의 시작이니 가족 중에 근심 있는 자의 고민이 사라질 것입니다. 황룡이 구슬을 가지고 노는 괘를 얻었으니 곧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때가 아님이 아쉬움으로 남으니 서둘러 일을 실천에 옮기는 일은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준비를 함에 만전을 기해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8월 서두르면 되지 않을 일을 마음만으로 이루려 하면 오히려 화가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쉬어가야 할 때가 있으니 근심으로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 관리하는 데 주력하시기 바랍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시비를 하는 것은 시간만 허비하고 오히려 사람을 잃게 됩니다. 길성이 흉함을 띠는 달이므로 남의 말을 듣고 가족이나 주변 사람을 오해하면 크게 화가 됨을 명심해야 합니다. 9월 마음은 추운 겨울이니 몸과 마음은 부단하나 아직 준비가 소홀한 시기입니다. 현실의 어려움은 과거에 기인한 것이니 자신이 풀지 못하면 어찌할 바가 없습니다. 달빛이 저물어야 아침이 오듯이 새로운 일들을 준비하고 계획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의 어려움은 해결이 될 것이니 근심으로 시간을 낭비하면 다가올 길운조차 어렵게 됩니다. 시기를 활용하면 겨울도 봄과 같으니 노력의 준비만 착실히 하시기 바랍니다. 10월 손발이 맞아서 일이 수월하게 풀립니다. 내가 부족한 것을 남이 채워주는 시기이니 뜻밖의 공을 세우고 능력과 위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주변이 나를 알아주고 사람이 나를 찾으니 인연이 좋고 만남도 유익합니다. 재물과 권리가 동시에 주어지기 시작하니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실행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횡재를 추구하면 오히려 해가 될 것이니 순리에 맞는 일만 하시기 바랍니다. 11월 일은 시작하였으나 아직 결과를 얻을 시기는 아니군요. 꽃이 핀 나무에 열매가 열리지 못하는 형국입니다. 다소 안타까움이 있군요. 보기에는 좋으나 먹을 것이 없으니 굶주린 사람은 고되기가 한이 없습니다. 힘든 시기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 인내가 더욱 필요합니다. 아직은 곤궁할 것이니 크게 바라지 말고 몸을 낮추시기 바랍니다. 12월 외부의 억지로 도움을 구하지 마세요. 어려운 일은 스스로 해결해야 합니다. 공연히 외부의 도움을 요청하면 아니함만 못한 결과로 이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어차피 해결될 수밖에 없는 일들이니 마음을 조급하게 먹지 마셔야 합니다. 자존심에 상처를 받을 수 있는 일을 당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애정 문제로 연인이나 배우자와 다투지 마세요. 서로의 힘이 필요할 때입니다. 공연히 문제거리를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선녀TV에서 좋은 기운 받아가시고 모두들 대박나세요.